Good morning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잘 잤어, 동우?
네.
리아도? 하, 아침에 밥 간단하게 먹고. 어, 비 온다 했는데 비가 안 오네, 생각보다.
여러분 먼저 보여드리면 위너! 버버렸어.
짜잔!
아이 위너!
오!
뭐예요? 왜요? 저 근데 살짝 알겠습니다.
이.
엄마.
김동우.
아, 저 안 온다니까요?
왜 안 해?
어, 응.
갑자기? 갑자기 왜 안 해?
아니, 무지개.
안 해.
너무해, 자기.
저희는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나서 한 바퀴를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.
엄청 많이 빠졌다.
오.
여러분.
헉, 어제 저렇게 물이 가득 차 있었던 게 저렇게 됐네. 아이템 얻었어?
여러분, 제가 이거 발견했거든요?
이렇게 하게. 안녕. 우와, 잘 굴러가네. 돌 굴러가유 해봐.
저희 굴러가요.
충청도인 아니요. 어, 어때? 아, 앉아보세요. 이모 사진 찍어줄게. 하나, 둘, 셋. 계속 찍고 있어요. 이모야, 이모 옷이다. <laughs> 얘 어때? 아침에 바닷가 오면?
좋아요.
좋아요. 신나? 지금은 아홉 시 십팔 분. 원래 캠핑이 이런 건가 싶은데 이렇게 재미없.
왠지 많이 안 먹을 것 같아서 엄마가 하나로
열 시 이십이 분?
뭐요?
음, 아점인가?
그거랑.
이긴 한데 맥도날드에서 왔습니다.
잠깐만.
어?
야, 김동호. 이거 먹어봐. 감자야. 짭짤하니 맛있네. 이제.
네, 너무 더운데? 방 좀 빼고 올까요? 놀라서?
동네 얇은 바람막이라도 입고 놀아.
응. 땅은 땅 만들어주고
저 장작을 소비를 해야 돼, 근데.
지금?
오늘 아니면 시간이 없어.
올라가도 돼요?
가.
지금 해야겠네. 야옹. 야옹.
야옹아.
시.
야옹아.
오늘 오후에 비 올 걸 대비해서 천막을 짱짱하게 언니가 치고 있고요.
막아, 일단 막아. 먹어. 조회돌 안 먹고.
갈매기 때 봐.
난 미쳤, 미쳤네?
저희는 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
이모, 이모, 풍선 터트리게 해주신다고요? 감사합니다.
아우, 못생겼어.
이모, 풍선 터트리게 해줘서 고맙습니다.
그러면 이모가 해, 말하는 거 해줘.
네.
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
칼국수 먹으러 왔습니다. 헤헤.
칼국수 세 개랑요. 회덮밥 하나요.
저 수가 있어요? 그냥 막내니까 빨리 씻어봐. 막내. 막내 씻어봐.
동호 뭐하노? 봐봐.
두 개 찌꺼린데.
어휴, 찌꺼려.
이거 주세요.
시끄러.
징그러요?
모래 씹힌다고.
아니, 특유의 모래 씹는 맛이 좋은데? 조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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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개. 조개, 안 돼! 조개 놓쳤어.
비가 엄청 와요.
우리를 위해서 우리 엄마가 희생을 했어.
희생이 한두 번이니?
됐고. 이모, 저는 한 명도 못 사귀어서 슬퍼요.
목소리가 슬퍼.
진짜 슬퍼.
동호는 한 명 사귀었었어? 두 명? 세 명? 세 명?
한 명.
한 명? 한 명.
<laughs>
깜짝이야. 언제 만났어?
일 학년 때.
일 학년 때?
같은 반으로.
일 학년 같은 반?
응.
어, 언제 사귀었어?
뚜뚜.
언제까지?
한 번에.
일, 이, 삼 년?
나는 명나. Don't do that, don't do that, don't do that, don't do that. 물방울. 낭만에 찌든 우리.
기다리. 어? 오. 하. 하나.
셀프.
뚝불.
아, 더 있지롱.
바나나 우유 먹잖아.
와.
문 좀 열어주세요.
아, 내가 열어줄게, 우리 왕장님.
기다리세요. 올.
어, 추워.
동호는 캠핑의 장점이 뭐라고 생각해?
가족 동안 추억을 나눌 수 있다.
음.
추억을 많이 쌓을 수 있다.
가족들과 무슨 추억? 너 게임밖에 안 하는데?
다시 다시 다시. 겁내 빠르게, 겁내 빠르게. 아, 김이야 말해줘. 한마디 인터뷰, 인터뷰. 아, 인터뷰. 자, 가까이 얼빡샷, 얼빡샷. 아, 빨리 말해, 인터뷰 해.